안녕하세요. 오늘은 페이퍼 선인장 화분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거기에 들어있는 도안이 있거든요. 여기 도안의 숫자는 종이 자르는 개수예요. 그래서 위에 두 가지 8장, 4장은 여기 지금 핑크색이나 블루 들어있는 색으로 잘라주시면 되고, 여기 동그라미 3장은 여기 카키색 요걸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먼저 도안을 요 선대로 잘라주세요. 도안을 이렇게 세 가지를 다 잘랐으면 여기 종이에 대고 여기 도안에 써있는 개수대로 잘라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먼저 이 도안보다 조금 큰 크기로 이렇게 자른 다음에 대고 자르면 돼요. 그래서 두 장이나 세 장, 세 장까지는 많을 수도 있어요. 친구들은 두 장 정도 겹쳐가지고 이렇게 아랫부분은 책상에 이렇게 해서 맞추시고 이렇게 해서 도안을 여기 개수대로 잘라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모양 되게 이제 요거 8장 잘라주시고 요거는 4장, 그리고 요 동그라미는 요 카키색으로 3장 이렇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도안대로 잘랐으면 여기 카키색만 놔두고 요 두 가지는 이렇게 해서 반을 접으세요. 세로로 이렇게 반을. 그래서 반 표시 이렇게 정확히 하고 이렇게 다 반을 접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반을 다 접어주시면 됩니다. 이 부분이 그 선인장 모양에 합쳐져서 모양이 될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긴 거 이렇게 하트 모양 둘 다 반을 다 접어주시면 돼요. 이제 이렇게 반을 다 접으셨으면 얘가 4개가 선인장 하나가 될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모아서 이렇게 붙이게 될 거예요. 근데 그냥 붙이면 이따 화분에 세울 때 얘가 안 세워지니까 이제 철사를 하나 넣어서 붙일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여기 접착풀 얘는 좀 208이라고 강한 거니까 얘를 먼저 한 면에 이 반 접은 거 한 면이에요. 한 면에 먼저 이렇게 칠해주세요. 그런 다음에 여기 서로 마주 볼 수 있게 이렇게 먼저 붙여주면 돼요. 이렇게 붙여주시고 여기 왼쪽도 남은 한 면에 바르고, 목공풀은 붙는데 시간 걸려서 조금 양쪽 다 발라놔도 될 것 같네요. 이렇게 잘 펴바르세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따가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여기 테두리 밖에 빈 데 없이 꼼꼼하게 풀칠 잘 하면서 붙여주세요. 그리고 또 하나를 요렇게 4장이 한 세트가 될 거라고 했죠. 요렇게 붙인 다음에 여기도 풀칠. 지금 3장이 들어간 거거든요. 그래서 풀칠 하시고 철사를 미리 해놓으면 목공풀이 아직 덜 말라서 자꾸 빠질 수 있으니까 이 3개 붙이고 여기 중간에 철사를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철사는 여기 남는 부분이 한 1.5에서 2cm 정도만 나오게 이렇게 붙인 다음에 마지막 이제 하나를 같이 모아서 이렇게. 그래서 이게 최대한 모양을 맞춰서 붙이는데 조금 이렇게 삐뚤 수도 있어요. 그러면 그거는 나중에 가위로 조금 손 보면 되니까 이렇게 해서 일단 선인장 하나가 된 거예요. 이렇게 붙여주시고 또 요거 4장이 한 세트잖아요. 그래서 요거도 똑같은 방식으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한쪽에다가 풀칠을 너무 많이 하는 것보다 꼼꼼히 꼼꼼히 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여기 빈 데 없이. 빈 데 없이 칠하시고 마주보게 하나, 그리고 또 꼼꼼하게 다 칠해서 하나 먼저 마주보게 이렇게 먼저 3개 다 붙여 놓은 다음에 여기 풀 안 발라진 쪽 또 다시 풀칠하고 철사 이렇게 집어넣고 마지막 한 장. 그래서 이렇게 해서 또 하나가 완성됐어요. 그리고 이 긴 것도 똑같은 방법으로 붙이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철사는 지금 보면 두 개는 조금 작고 두 개는 좀 긴 게 들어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요 도안 긴 걸로 긴 철사 대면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세 개 다 먼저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선인장은 다 만들었으면 스티로폼 거기에 잘라진 거 있거든요. 가루가 조금 날리긴 한데 얘를 토분에 그냥 자연스럽게 들어가는 방향 이런 건 상관없어요. 이렇게 넣어주시고 아까 요 카키색 종이 있죠? 얘로 덮어줄 건데 이따가 이거 꽂으려면 구멍이 있어야 돼서 구겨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쑤시개에 하나 들어있는 걸로 이 원의 중간 정도 있죠? 중간 정도를 살짝 구멍을 내주세요. 원래 하고서 송곳 같은 걸로 하면 좋은데 우리는 수업 시간이라서 그냥 이렇게 하다가 보면 좀 구겨질 수 있는데 조금 이렇게 손으로 펴주시고 중간 정도 위치 보시고 이렇게. 그래서 구멍을 크게 뚫진 않아도 돼요. 이따 철사만 들어가면 되니까. 그리고 이렇게 토분에 살짝 덮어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지금 만들어 놓은 선인장 있잖아요. 선인장을 그 구멍 맞게 이렇게 철사를 꽂아서 이렇게 꽂아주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거기에 펀칭기로 이렇게 꽃 모양 뚫려 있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접착제를 요 선인장 위에 모아 붙인 데 조금 이렇게 발라 놓을게요. 그런 다음에 요 지금 꽃 모양 펀칭한 거를 중간에 동그라미 있죠? 그 옆에 꽃잎처럼 된 데를 살짝 이렇게 손가락으로 올려주세요. 그래야 더 입체감이 있어서 조금 더 예쁘게 나오거든요. 이렇게 올려주시고 아까 접착제 발라놓은 거에 살짝 이렇게 올려주시면 돼요. 또 똑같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올려줄게요. 그러면 선인장 화분이 다 완성됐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이제 이렇게 나무 트레이 있는 곳에 이렇게 넣어서 장식해 줄 거예요. 그래서 시간이 남는 친구들은 지금 이게 나무 트레이가 하얗거든요. 거기에 네임펜이나 사인펜 있으면 이쪽에 꾸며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페이퍼 선인장 화분이 완성되었습니다.